아이와 놀아주는 엄마. 그저 평범한 주부의 모습인데 그녀를 괴롭히고 있는 외모 컴플렉스의 실체는?
프랑켄슈타인이라고요. 프랑켄슈타인이라고요.
괴물 프랑켄슈타인? 각지고 남성적인 얼굴, 육각형 얼굴, 직사각형 이마, 처지고 졸린 눈, 뭉툭한 코와 튀어나온 광대, 갈라진 턱. 괴물 같은 외모로 대인 기피증을 겪고 있는 프랑켄슈타인녀 김수현. 과연 그녀의 사연은?
제가 기억하는 것부터 시작하면 육 학년 때까지 돌을, 돌을 많이 맞았었거든요. 그 괴롭히는 오빠들이 몇 명 있었어요. 제가 혼자서 그네 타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몇 명 와가지고요.
어, 괴물이 그네 탔다. 아, 더러워. 아, 아, 아 내려.
갑자기 그네를 들고 직각으로 세워서 바로 내려쳤거든요. 제 머리를요.
너 때문에 공기 오염되겠어. 저리가 프랑켄슈타인아. 야이 괴물아.
나가기만 해도 막 얼굴만 내밀어도 돌 던졌고.
물러가라. 괴물 물러가라.
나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아이를 위해 나온 힘든 외출.
제 얼굴만 보는 것 같고 눈도 못 마주치겠어요. 이게 대인기피증이 생긴 것 같아요.
가끔 한 번씩은 봤어요. 다른 분들은 같이 노는데 저분은 어울리는 거는 못 봤어요.
저기 애기 몇 개월이에요? 이 개월. 십이 개월요? 돌 다 됐네요.
나는 오늘도 사람들의 관심이 두려워 서둘러 자리를 피한다. 하루 종일 기다리던 남편의 퇴근 시간.
왔어? 응.
준아 잘 있었어? 아빠 왔다. 한복 보러 가야, 가야 되지 않나?
나중에 보러 가지 뭐.
가기 싫어하면 안 되잖아. 가야지.
밖에 나가기 싫으니까 그렇지.
왜?
사람들 만나기도 싫다고.
왜 만나기 싫은데?
부끄럽단 말이야.
뭐 부끄럽노? 그냥 나가면 되지.
또 안 어울린다고 핀잔 줄 거잖아 맨날.
언제 그랬어 내가? 싸우는 일이 되게 많아요. 신경도 날카로워지고 점점 싸우는 횟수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나도 진짜 당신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
그래, 불편하니까 그렇지.
우리도 밖에 좀 나가보자. 평소에도 맨날 안 나가려고 하고 이러니까 애기도 이상해지잖아.
나도 내 바뀌고 싶다고. 나도. 난 바뀌기 싫어서 그러나. 그러면. 그래 부끄러울 것 같았으면 왜 결혼했냐고.
아니 진짜 이렇게 살 거가? 진짜 네 맘대로 해라 그러면.
외출을 꺼리는 나 때문에 점점 쌓여가는 남편과의 갈등.
점점 지쳐가고 가정생활이 점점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십팔 년 동안 살면서 너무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무시도 당하기 싫고 우리 남편한테 짐이 되고 있잖아요, 지금. 제 인생에 전환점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프랑켄슈타인의 허물을 벗고 새로운 인생을 찾을 수 있을까요?